칼빈주의는 어, 전능하신 여호와가 창세전에 모든 계획을 세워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. 그리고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신학교를 다닐 때 그 주일 주일 성수에 대해서는 어, 한 교수님은 참 공부도 많이 하고 훌륭한 분인데 주일날 밤 열두 시 십 분 전이면 텔레비전 코드를 꽂아 그 빼버리고, 또 티비를 보고 싶으면 주일날 열두 시가 넘어서사 코드를 꽂아가지고 티비를 보고, 이 정도 이 주일날을 생명처럼 여긴 분이 있었고, 또 한 분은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시면서 신학생이 기숙사에서 신학교 기숙사에 있는데 자기가 섬기는 교회 가가지고 아침부터 저녁 예배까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왔는데 기숙사에서 열두 시 뭐 십 분 전인가 열두 시 안에 배가 고파서 담을 넘어가서, 또 왜 담을 넘어갔는지 몰라. 그분 강, 강의하는 내용이 그래요. 담을 넘어가서 군고구마를 하나 사 먹었습니다. 십 분 전에 사 먹었어. 주일 열두 시 넘어가기 전에. 그러면서 그 사람이 주일 성수를 잘한 겁니까? 못한 겁니까? 이런 식으로 신학생들한테 물어. 그러면 신학생들을 한결같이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말이에요. 이렇게 주일날, 일요일날, 주일날, 주일날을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들은 다 죽어버리더라 그 말이요. 한 사람은 병으로 죽어버리고, 한 사람은 목욕탕에 들어가서 따스물 속에 들어갔다가 찬물 속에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, 예? 그 사람은 그냥 갑작스럽게 쓰러져 가지고 병원으로 입원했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그 병원에서 돌아가셔 버린 거예요. 또 어떤 목사님은 어, 음악, 음악을 전공한 그 교수님이요.
얼굴도 참 예술적으로 잘생겼어요. 머리도 곱슬머리고 그분은 딱 그 예술인 닮게 생겼어. 그 그분은 또 신학교 와서 강의를 할 때 하는 이야기가, 세계에서 일 등 가는 피아니스트가 <clears throat> 엄청난 큰 대회에서 피아노를 쭉 치다가 피아노 건반 하나 딱 잘못 눌러서 바로 <clears throat> 제대로 눌러야 되는데 바로 옆, 옆에 걸 딱 눌렀어. 옆에 걸 딱 눌러가 잘못 눌러가지고 실수한 것도 창세전에 여호와 하나님이 택했다는 거예요. 창세전에 여호와 하나님이 택해가지고 정해놓아가지고 그 사람이 그 실수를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냥, 아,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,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, 아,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안 믿어지지만 그냥 지나왔다 그 말이에요. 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세전에 정해놓은 방법대로 가고 있는데 우리가 노력할 필요도 없고 노력할, 노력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이에요. 여러분 입으로 나가는 언어도 여러분이 택하는 거예요. 여러분의 입에서 나가는 것도 그 언어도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택하는 거예요. 택하는 거예요. 여러분 알아야 돼요. 왜 예수가 이 땅에 왔는가를 알아야 돼요. 왜 여호와가, 왜 여호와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는가를 알아야 돼요.